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원에 살자 자연에 살자 청춘 이종화입니다. 서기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팔 일 전원매물 현장 브리핑 출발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린 매물 해발 육백 고지 청정지역 산골에 위치하고 있는 오천만 원 이하대 소형 전원주택용지, 주말농장지, 농막 컨테이너 부지로 추천 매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원도 횡성군 둔내면에서 면소재지에서 약 십 분 정도 차량으로 달려왔는데요. 자, 해발고도 육백삼십에 자리하고 있는 네모 반듯한 농지 한 필지, 총 면적 백팔 평, 백팔 평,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자, 당연히 건축 가능하시고요. 자, 모양도 네모 반듯하고, 자, 일급수 맑은 개울이 바로 본 토지와 접해서 이렇게 흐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린 희망 매매가 평당 이십만 원 정찰가로 해서 백팔 평 이천백육십만 원, 이천백육십만 원에 여러분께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자, 본 매물의 특징과 장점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포장도로가 접해져 있습니다. 본 토지와 접해서 아스팔트 포장도로 접해져 있고요. 자, 얼마 전에 바로 이곳 산골 마을까지 광역상수도, 광역상수도가 인입이 됐습니다. 자, 전기, 전화, 통신, 인터넷 원활한 지역이고요. 해발고도 육백삼십에 자리하고 있는 청정 주변 환경을 자랑하고 있는 청정지역 내 농지, 분할 농지 한 필지가 되겠습니다. 자, 일급수 맑은 계곡이 접해져 있어서 더욱 좋고요. 예, 주변 환경 이렇게 돌아보시면, 아, 민가가 현재 다섯 가구, 육안으로 관측되는 가구 수는 다섯 가구인데 반경 사오백 미터 이내에 약 십여 호가 옹기종기 모여 사는 산골 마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혐오, 기피, 위험시설, 자, 오염시설 전혀 없는 지역이고요. 자, 모양도 네모 반듯하고 경사도는 약경사 한 이 도에서 삼 도 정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평탄 작업 한나절 하셔가지고 현재도 평탄합니다만은 경사도 없애서 농막부지나 소형 열 평에서 열다섯 평 조그만 산골 주택 신축하기에는 그지없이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는 매물로 평가가 되겠습니다. 강원도 횡성군 둔내 면소재지 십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산골 전원 농지 계획관리지역의 전 백팔 평, 평당 이십만 원, 이천백육십만 원에 여러분께 소개를 드렸습니다. 자, 현장 답사 상담전화 환영드리겠고요. 전화번호 공삼삼, 공삼삼 삼사이 육육사영 번, 삼사이 육육사영 번, 공일공 삼삼삼삼 삼일이삼 번, 공일공 삼삼삼삼 삼일이삼 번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현장 안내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